기에서 움직여. 우리가 많이 써요. 뭐 기절이라는 얘기는 많이 했으니까. 자, 없어요. 없어요, 문자예요. 그죠?
이
뭐가 없다? 기에 힘이 없다. 무기력하다. 기에 힘이 없어. 그럼 어때? 찾아요. 이제 인간은 기로 사는 존재예요. 기로 사는 존재. 그래서 도대체 이 기의 형태가 어떻게 됐길래 이게 사람이 이렇게 정상적인 상태가 아닌가를 보는 거예요.
어제 잘 먹긴.
그걸 체크하는 게 사실 맥을 잡는다는 건데, 맥은 그 장부의 기운 상태를 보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기가 아예 없어버리면 밑으로 가라앉아요.
해보세요.
침맥이라 그래서 계속 까딱까딱 뛰어요. 그래서 맥이 잘 안 잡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로. 근데 평소보다 피곤의 상태면 뭐예요? 용을 쓴다 그러죠.
예, 영신다 그러죠.
기를요, 용을 써버려, 용을. 용을 써. 그건 뭐냐면 끌을 용자를 써요. 끌을 용자를 써. 이게 날릴 용자인데 삼십 을 치면 용수, 이렇게 뭐가 보글보글 위에서 떠. 위에서 떠. 위에서 동동동 떠요. 부맥이라고 해요. 코하면 부맥이 떠요. 이렇게 기의 형, 기를 가지고 사는 존재예요. 근데 기는 언제 생긴다고요? 선천의 기가 부모로부터 받는 기의 내원은 첫 번째는 선천의 기가 있어요. 타고난 기가 있어요. 타고난 기. 두 번째는 후천직이라고 해서 음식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우리 몸에서 연료는 음식이요.
네.
그러잖아요. 음식이요, 음식. 우리 이 기계, 이제 뭐 자동차나 똑같다니까.
어,
음식을 소화시키는데 뭐가 필요하던가요? 공기가 필요하다니까, 산소가. 인간이나 기계나 똑같다니까. 그 다음에 뭐예요? 저 산소, 자연의 천기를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기계도 똑같잖아. 사람이나 똑같아. 사람하고 기계가 다른 게 뭐예요? 우리 보름이, 아니다. 보름이도 잔머리 쓰더라고, 저 자식들도 보니까. 인간은 잔머리의 대왕이잖아요. 잔머리를 더 쓰는 거야, 인간은. 이제 이거를 잠깐 봤었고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기가 생리기능, 기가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은 뭘까? 자, 첫 번째 추동작용, 밀추 움직이죠. 계속 민다는 건 뒷심작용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죠? 제가 이제 혈액순환을 갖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저 보세요. 단기 공부할 때. 자, 심장이 착 쪄가지고 이거 갖고 뭐 그잖아요. 혈관이 뭐 지구를 뭐 몇 바퀴 도네 하잖아요. 이유면. 근데 탁 한번 딱 가보라?
짝짝 여기까지 밀고 가는 게 느껴져야지. 느껴집니까? 느껴지면 병이요. 심장이 여가 있는 것이 느껴지면 그게 문제라니까. 안 느껴져야 돼, 안 느껴져야 돼. 왜 모르지? 모르는데 흘려야 된다니까. 있는 게 느껴져 버리면 문제 생겨. 이건 뭐예요? 계속 추동을 해주는 거예요. 계속 추동을. 심장 그 추동작용만 해주는 거예요. 뭐에 의해서? 심기가. 심기가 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역할 못하면 멈춰버리면 그냥 그것이 심근경색이야. 가슴 찢어져 본다니까. 안, 잠시라도 안 움직이면. 어떤 사람은요, 한 박자씩 쉰 사람들이 있어.
응, 그런 건 있지.
예. 한 박자씩 빠진다니까. 여기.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뭐예요? 인체 생장 발을 계속 추동하려면 키가 밀어주는 힘이 있어야 키도 큰다 이 말이에요. 밀어주는 뒷심이 있어요. 각 장부조직 기관 생리활동, 정혈 진액의 생성 끊임없이 생성하고 또 생성했으면 한쪽에서는 소멸하고. 아, 정치도 요즘 우리가 그걸 보잖아요. 기존 오선 육선 한 사람들이 발 빼줘야 누가 들어가지. 그것이 살아 움직이는 세상인데 씨, 나는, 나는 나가기 싫어. 세상은 변해야 돼. 분명히 맞아. 알겠어. 누가 변해야 돼? 네가 변해야 된다니까. 나는 나같이 훌륭한 사람은 내 자리 지켜야지. 다 그렇게 생각해. 다 그렇게 생각해.
지 아니면 안 들어갈 줄 알아.
우리 동네 수동도 마찬가지야. 칠십 대들이 방을 빼줘야 육십 대들이 힘도 없어지. 칠십 대 형아들이 아직도 버티고 있다니까. 그러면 팔십 대 삼촌들은 방 빼고 자와서 뺏겼어? 계속 방 빼는 나이가 늦어지는 거예요. 옛날 육십 대 때만 다 와서 뺐다니까. 근데 칠십 대들이 방을 안 빼고 있어. 나중에 이 형아들이 조금 더 오래 살면 팔십 대까지 끌고 가요. 보세요, 안 그런가? 아따, 여기 시골에 부녀회 주 멤버들이 칠십, 팔십 대라니까. 팔십 대가 실제로 있다요.
팔십 대 대반이죠.
봐, 엄마가 말씀하시네. 부녀회, 부녀회.
아, 엄마 그거 못 끼죠?
팔십 대가 대반이요, 지금.
그러니까 못 껴, 그래서.
세상에.
나는, 나는 아직
칠십 대 끼.
팔십 대 안 되겠지.
세상 이치입니다. 세상 이치. 그리고 이런 것을 수송하고 다 전달할 수 있는 거 다 기로 전달합니다. 기로. 그 다음에 온후작용. 따뜻하게 해주는 걸 이야기를 해요.
음.
몸이 따뜻하게 뭔가 차면은 뭉치고 흐르지 못하죠.
음. 네.
차면 뭉치고. 이거 음양 이치잖아요. 음의 특성이 뭐예요? 차고 뭉치고 안고. 그래서 같은 살림을 해도 운영을 하더라도 안 올 줄 아는 음적인 성향이 강한, 그래도 남자보다 여자가 더 끌어안고 이런 힘이 강해요. 뭐 그거 보고는 모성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자연의 이치예요. 근데 세상의 기운이 바뀌다 보니까 어때요?
남자가 바꾼다.
어떤 사람은 선천의 기가 바뀌어가지고 앞으로 여자가 그 뭐 득세인 세상이 올 거란 얘기를 실제로 하세요. 그런 철학 공부하신 분들이 여성들의 세계가 온다는 거야. 후천에 개벽이 돼가지고 우리 집은 진즉 왔어.
진짜.
그 좋은 징조는 아니요. 좋은 징조는 아니요. 그런 시대가 자꾸 온다.
어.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요. 진즉 와버렸어.
기운이요.
실제적 이야기.
기운이 정치판에도 이미 앞에서
음. 우리도 대바뀌면 안 하지.
그래서 이것이 어찌된 따뜻해야 흐른다. 몸에서는 따뜻해야 흐른다.
덜 바뀌잖아. 여자는 여자지.
대표적인 게 여성들이요. 이 허리가 자꾸 아기를 낳고 나서 나이가 먹으면서 중년이 허리가 굵어져.
음.
이게 왜? 이게 차. 왠지 모르지만 얘가 차. 냉해. 그러니까 냉하니까 냉하면 뭉친다 했죠. 뭉치면 뭐가 뭉친다고? 지방이 뭉쳐.
지방에
지방이 응고돼. 우리 고기 굽다가도 식으면 바로 뭉치잖아. 우리 몸에서 똑같아. 냉해 얼음장이야. 여성들 만져보면. 그게 항상 여기를 따뜻하게 해주라고 건강 강의 하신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여성들이 갱년기 이후에 왜 여기서 뭉치냐 이 말이요. 왜, 왜, 왜? 이 온후작용이 제대로 작용을 하지 못하고. 와, 막 여성들이 일단 자기 성질을 부리기 시작해요. 열이 다 어디로 올라와요? 가슴 위로 올라와 버리고 밑으로 못 내려가는 거예요. 이거는 중요한 포인트예요. 어. 여성들이 완전히 남자보다 막 왈가닥이 돼버려. 이 여자친구들이 내가 그 정확히 기억이 나니까 여자친구들이 우리 때는 다 이십 대 중, 초중반에 결혼 다 했어요. 애기들 다. 그래갖고 이것들이 시집도 빨리 가갖고 저 같은 경우는 여자친구들이 한두 살이 다 많잖아. 일곱 살 때 학교 입학을 해놓으니까. 마흔이 넘으니까 애기들 다 키워버렸네. 그 가시네들이. 그래갖고 전화가 오기 시작하더만. 밥 먹게 하고 전화하고. 차 마시라고. 내가 무슨 차를 알아, 뭘 알아. 친구들하고 뭐냐 이러면서 얼마나 전화가 와. 그리고 막 사십이 중반, 초반, 중반쯤 되니까 막 동창회를 그렇게 가려고 하더만. 한참. 그 또한 좀 시들 좀 해지 그만해. 한참 사십, 오십 대 동창회 막. 가인 애들이 더 열심히 나와 막. 안 가려고 하면 야, 야, 올 거지 막 전화 막. 연연 저년 다 하고 난리야. 아 정말로. 내가 나 가서 보면 그렇게 얌전했던 것들이 입이 이제 어쩌고 돼버리는 거 아니야. 막 모든 소리가 없고 그냥. 내가 가면 이제 나이가 어린지 알아. 지들은 다 연기 없다고 지랄들하고 다 그래. 그게 바뀐 거야, 바뀐 거야. 어? 바뀐 거야. 나이를 먹으면. 그러니까 기운들이 다 위로 올라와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아래로 침잠하고 안정되고 이런 생활이 안 돼. 세상 살이가 그러잖아요. 왜? 특히 여성들은 우리 세대만 해도 여성들이 희생을 기반으로 살아왔어. 저 역시도 마찬가지. 육아고 뭐고 다 각시가 다 했어요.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이를 먹어가면서 마음의 여유들을 못 가져. 벌렁벌렁 해버려. 벌렁벌렁 해버려. 이 세상 이치. 그러다 보니까 기운이 아래로 내려가지 못하고 항상 떠 있어요. 어떻게 한편으로 생각하면 피해의식, 한편으로 생각하면 억울함 등등 모든 것이 다 섞여서 움직여버리니까 위로 떠버리는 거예요. 그게 갱년기 우울이고 그래요. 뭐 복잡한 거 뭐 있어. 이게 인간사 뭐 별거 아니야 사실. 우리 몸 공부하고 있지만 복잡한 것 같지만 간단하다니까. 편하게 먹고 편하게 싸고 편하게 자면은 아주 건강한 상태. 그것이 깨져본단 말이야. 왜 깨진다고? 아까 우리 처음에 서두에 우리 브레, 아이스 브레이킹 했잖아요. 생각이. 생각이 편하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장기의 기능이 편하게 운영되지 못해버려. 마음이 마음이. 실정이 움직임. 나중에 그렇게 갈 거예요. 자, 어느 작용이 그런 거예요. 혈이, 혈액과 진액이 응고되지 않게끔. 그러니까 내가기 때문에 기운이 제대로 가지 못하면 이제 뭉쳐요. 돌지 않으면 정체가 돼. 특히 여성들이 보면요, 어떤 여성도 보면 남성들도 있습니다. 보면요, 여기가 쌓여요, 여기가.
음. 예.
이 경락을 공부한 사람들은 말입니다. 그렇게 설명해요. 요 족태양 방광경 아닙니까? 여가가 뭉치죠, 여가요. 여가 대추뼈요. 여기, 여기서 기운이 올라가다 병목 현상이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제 족태양 방광경을 저렇게 설명하지만 모든 양경락은 어디로 올라가요? 머리 쪽으로 연결이 돼 있죠. 근데 이 대추뼈를 따라서 이동한다는 거예요. 양경락이. 이 동맥을 따라서 올라간다 그래. 모든 그 양경락은 이 동맥에 여가 병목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통하지 못하고 그게가 안 통하니까 어때요? 계속 부풀어 쌓여.
네, 여기 양쪽에도 엄청 많이 나와요.
어? 쌓여. 그래갖고 만지면 어때요? 꼭 그 돼지 비계 만지는 것처럼 한단 말이에요.
딱딱해요. 예, 예, 예.
그거를 셀룰라이트라고 해요. 현대의학에서. 이 피부 미용한 사람들이 그 이야기 많이 한다니까. 이제 한의학에서는 그걸 다 몸이 쌓였어요 라고 설명해요. 잘못된 영양이 영양처럼 거기 쌓여있는 게 찌꺼기가.
스님들도 그런 겁니까?
이게 중들도 많아요. 요새는 잘 먹고 잘 살다 보니까 공부나, 아 정말 그래요.
그 중국도 많은 관계.
중들이 얼굴이 반질반질 해가지고 그냥 그렇게 다니는 사람 많아요.
어, 여, 여가 많이 뭉쳐있는 사람 많이 봤어요. 어, 어. 따라가서 보게 잘
스님들, 아, 그거는 탓을 하지 말게요. 생활 여건이 바뀌었으니까 옛날같이 못 먹고 사는 세상도 아니고 또 공부할 틈도 없더만 스님들도 너무 바쁘시더만 보면 아이고 그렇지 고객 관리 하느라고 고생들 하세요. 들여다보면 그래요. 너무 고생하시더라고요. 삼 대 업종 중에 하나예요. 그때 다 받으려니까. 그리고 또 그 절에서도 그래요. 여자들이 돈 좀 많이 큰 돈 내잖아요. 행세한다니까 돈 많이 냈다고. 백 퍼센트 행세요. 행세하는 그 여자분이 한 분 계셨어. 저기 저 뭐죠? 제가 가다가 좀 뭐지? 뭐지 동양 문화대학원 대학교인가 거기?
동방문화.
동방.
동방문화대학교 그 밑에 실상사라고 했어.
아,
그 요정 주인이요.
어.
백석이 많아요.
탁, 음, 탁 그냥 그 누구야 우리 스님, 우리 전라도 스님한테 탁 그거 한 거야.
예, 백석이 많아요. 그러죠.
뭐야 무서요 그거.
예.
박정 스님한테 줬다는 거야.
그렇죠.
그 이름도
폐가 나빠가 죽으면 쓰겄어요. 욕심이 많아서 폐가 나빠니까.
그 여자들이 성가시게 해서 죽었다. 그래.
<laughs>
여자들이 생각시키고
음.
여자들 생각이야.
아, 법전 스님.
법정스님.
여기 그 선방에 계신 분들이 백양사 스님들, 큰 스님들이 많습니다. 서홍 스님도 그렇고요.
음.
여기 남도 우리가 지금은 뭐 삼보사찰에서 송광사, 해인사, 통도사를 이야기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상징들이 있어요.
최고였어요.
이제 불법승 삼보락에서 부처님 사리를 모신 데가 짝이 이제 통도사에 거기는 이제 불상이 없어요. 진신사리를 그 법당 뒤 전면유리하고 뒤쪽에다 모셔놨거든요. 이제 법보사찰이라고 해서 이제 해인사 그 팔만대장경이 있고, 승보사찰에서 옛날에 국사라고 해서 큰 스님을 많이 키워낸 데가 송광사래요. 근데 이제 송광사하고 선암사하고 한 문중인데 이상하게 거가 박정희가 그 짓거리를 해놔가지고 봉규사찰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선암사인데 선암사가 등록은 대한불교 조계종으로 돼 있고 사이비는 한국불교 태고종에서 살고 있는 그 중들이 대처승들이 살아. 그런 지역이 몇 군데 있는데 대표적인 게 선암사예요. 그게 이제 그놈 조계종에서 그놈 그 찐 두고 와갖고 비껴 새끼들아 우리 거 그런데 비껴 죽었어. 맨날 싸우고 그래요. 지금은 잘 안 싸워.
해남 대흥사도 본래 그 대처승들이 이렇게 뺏겼어요. 우리 시골 분들이.
옛날에 다 그래요.
그래서
그리고 비구니 스님들이 잘 관리하고 있는데 남자들들 다 뺏어버려.
어,
내가 본 것만 해도 우리 고향에 대원사라고 유명합니다. 이분도 없고서
예, 예,
어.
그 벚꽃 유명한데 거기 찾아도 우리 어려서 가면 비구니 스님들이 계셨어요.
예,
정말 인자했어. 엄마 같았어요. 솔직히 그렇게 편하고. 그것도 대표적인 게 어디냐면 화성 운주사예요.
예,
운주사 우리 대학 다닐 때 운주사 가면은 그 비구니 스님들이 그 초라한 요사체에서 대웅전 하나 있고 이랬는데 그 뭐예요? 무슨 토댕비가 아니라 뭐 소설 한번 떠가지고 그냥 난리가 나버렸어 운주사가.
예.
그래갖고 불 커져본 거예요. 와불 해갖고 막 후천이 오면은 그 부처님이 쓴다 했더니 아직도 안 쓰고 계셔. 언제 쓰시려고. 딱딱 있나 보니 세상이 바뀐다 했는데 개벽된다 했는데 안 써.
크레인을 들고 올려야 되는가?
방어작용이 있어. 방어작용. 이거는 이거 뭐예요? 뭘로부터 방어해요?
사기.
사기.
자기, 음,
자, 사기에 맞서는 기는 무슨 기일까? 사기. 사기가 있으면 맞서는 건 뭐예요?
생기.
정기죠, 정기.
기.
올바른 기, 그 말이에요. 자, 사기에 맞서는데 우리 몸에서 올바른 정기로 막아. 정기가 위기라고 해서 위기에서 방어를 하지 못하면 어때요? 사기가 침범을 해.
음,
그러니까 그래요. 되게 이제 나이 먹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 저한테 와가지고, 어메 박사님, 나는 생전 감기 한 번 안 걸려봤는데 그냥 감기 갖고 죽겠어. 당연하지, 늙어간디. 기가 약해진데 당연히 방어 기능이 깨지지.
응.
그리고 옛날에는 젊어서는 감기 오면 탁 이렇게 뭐 소주 한 잔 탁 먹고 나면 탁 땀 좀 내고 탁 감기도 소주 한 잔 먹으면 나가버려 거꾸로. 근데 요새는 감기가 오면 안 나간다는 거예요. 당연하지.
이렇게 추운데 가지고
사기를 퇴출할 수 있는 정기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방어하는 힘이 약하니까.
네.
뭐만 살아요? 눈빛만 살아갖고 사람 잡아먹같이 그냥. 그래갖고 눈만 살아 그냥 반짝반짝하게.
사기가 아니고 오기
입도 살아.
야, 입도 살아.
오기 오기.
고기.
목이 못 살아.
그걸 말하는 게 소위 사기에 대응하는 힘을 면역이라고 말해요. 면역. 면역이라고 말하는데 이런 것이. 이제 치유는 뭐냐면 저게 우리 몸은 스스로 복구하는 힘이 있다고 했죠. 그걸 보고 자연치유력이라고 해요. 자연치유력. 빨리 사기를 정리하고 정기가 정비할 수 있는. 근데 그 문재인 대통령이 이걸 못 해버려서 배려버린 거예요. 나쁜 놈인지 알았다는 거야.
아, 윤.
그때 정리를 탁탁탁 해버렸어야 되는데 그냥 어디 성인군자 같은 소리만 하다 이 모양 이 꼴을 우리가 보는 거잖아요. 이 꼴을 보는 거예요. 이 꼴을 보는 그때 정리를 하셨어야지. 이 성인군자 같은 대통령이 참 그거를 못한 것이 한스럽더라고요. 이걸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유 능력을 잃어버렸어 그때 이미. 나는 우리 동네 전 이장님 계셔. 진짜 좋아해 나는. 개인적으로 형아라고 좋아하는데 이 이야기만 하면 난리가 나 그때부터는. 이상한 형아들이 어 이상 이상.
편하네.
이거는요 스스로의 치유 능력을 잃어가는 반증이에요. 반증이에요. 그것이 이게요 정치적으로는 다행히 우리는 피를 그런 거를 선별하는 지혜를 가진 피를 갖고 태어난 거예요. 우리가 반골 기질이 있는 게 아니라 옳고 그름 정의에 대한 아직도 정의를 아는 피를 물려받은 우리가 복받은 지역에서 태어난 거예요. 이 백제 문화권에서. 정말 그래요.
귀향, 귀향을 많이 해서 그런 피가 많이 남아 있겠죠. 우리 바른 소리를 많이 해서. 예?
정말
귀향을 많이 해서.
나주가 기항지였습니까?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어이구, 옛날에 이거 많이 왔죠. 그래도 남았죠.
말도 안 소리. 정도전이는 나주정씨 고향으로 보낸 거예요. 보니까 나는 나는 정도전이 구 혁명가가 나는 쫓겨온 줄 알았는데 얘 고향이더만. 나주정씨들이 어마어마하더만.
그 산 저기 있잖아요.
응.
높은 산 반틈이 나주정씨 거예요.
응. 어, 봐. 아시잖아. 나주분들은. 거기 가봐. 유적지 안, 안 가보셨죠? 이, 그 유배하는데 가보셔. 말로만 들었죠? 가보면 그 나주정씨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여세워놔.
그 땅이 그쪽 그 나주정씨 거예요.
군다니까. 나주는 먹고 먹거리가 풍부해보기 때문에 외기를 귀향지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엄마가 나주정이야.
위리안치라 해가지고 울타리를 막아서
음,
우리 엄마 나주정.
접근을 막았다는 게 택도 없는 소리예요.
놈에 그가 나주정씨 땅이 겁나 많이 있어요.
나주정이야.
옛날에는 귀향을 오면요, 요 지방 관리들이 아주 아부를 허벌나게 한다. 정치가 어떻게 임금이 마음 한번 싹 바뀌면 또 불러 올려보면 난리 나보잖아.
특히 선조는 얼마나 자발 없는 임금이요. 이랬다 저랬다. 알잖아요. 불편한 지식이지만 이순신도 어떻게 보면 더 가서 죽어버렸다니까. 하도 시기라니까. 어.
나랑 좀 많이 없어요.
어떻게 그러냐, 그 내 얘기가 아니요. 역사가들 얘기요. 똑같아, 똑같아. 나주가 어떻게 귀양지입니까? 아니지.
남도가 그렇다고. 남도 쪽이 주로. 어, 이빠른 소리는 다 일로 기양을 보내서 남도 쪽은.
이제 고섭작용은 잡을 섭자예요. 견고하게 잡아준다는 뜻이야. 고섭이란 건 잡아주는 게. 잡아줘야 되는 데가 많은데 요놈은 잘못 잡아줘, 안 잡아주는 약해져 버리면 돼요.
새, 새.
유실돼 버리는 거예요. 유실돼 버리는 거예요.
새.
자, 보세요. 이게 비장의 기운이 약하면요, 자꾸 멍이 들어요. 나중에 이제 우리 비 공부할 텐데, 비장 공부할 텐데, 비는 통혈이라고 해서 피를 통제하는 역할을 해요. 근데 비 기능이 약해버리면 자꾸 멍이 들어. 나도 모르게. 근데 조금만 찍어도 멍이 들어서 팍 모른다는 거예요. 어찌 멍이 들었네? 나는 항상 그래요? 소화력이 약한 거예요. 그렇게 소화제 먹으라고 하면 뭐 이야기를 못하지. 그러잖아요. 뭐 저런 돌팔이 공부를 한다 하더만 희한한 소리를 다 하네 그래. 그럴 거 아니에요. 술 먹고 숙취가 심해. 소화제 먹으라 그러면 저 뭐, 뭐, 뭐 공부깨는 한다 하더만 뭐 소화돼요. 술 먹고 근데 내가 안 돼, 내 병을. 네. 술 먹고 나면 속이 허해갖고 소화만 잘 되잖아. 그래서 소화제 먹으라면 이해를 못하지. 그런 사람은 데리고 와서 이런 공부를 시켜야 한다니까. <laughs> 그래서 이런 거예요. 땀, 소변, 정액 위에 이런 것이 흘러버리는 거예요.
컨디션이 좋아서 그
땀은 뭐냐면요. 땀도 잡아줘야 되잖아요. 땀구멍을 튼튼하게 잡아줘야 되는데,
좋지.
땀은 나중에 또 공부하겠지만, 땀구멍 못 잡아주면 자한이라고 해서 끄떡으면 땀이 흘러요. 이게요, 성격이 소심한 사람은, 타고나기 소심한 사람은요, 손발에 겨드랑이에 땀이 줄줄 흘러. 이걸 다한증이라고 해요. 다한증을 갖고 있는 애들 보면, 우리 큰애도 그래요. 이 새끼는 얼마나 꼼꼼하든지 아빠는 안 닮아서 어디서 그런 놈 나오는 거 먹었어. 저는 그러니까 섬세하지 못하거든요. 뭘 따지고 한마디 하면 스무 마디 해본다니까. 미쳐버렸어. 이 새끼가 말도 조단조단 잘해. 이제 그건 지금 엄마 피다면 엄마가. 미쳐버렸어. 말도 그냥. 내공이 약하니까 그래. 내공 강한 사람 우리 미란 선생님처럼 잘할 수 있어도 딱 안 하잖아. 우리 팀 여기서 제일로 말을 조단조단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 미란 선생님이거든. 실제로, 실제로. 글을 잘 쓰는 사람들이 말 잘해요. 그런 전에는 맨날 부엌에만 있으니까 엉뚱하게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어서 그래.
글도 쓰지 않아요.
나는 저기 글 잘 쓰는 거 보면 부럽더라고.
주방 아줌마.
박사님 안 계시면 말 잘하시.
음.
그리고 어때요? 방광을 잘 잡아주는 힘이 약해버리면요, 오줌이 새버려요. 우리는 나이, 나이 먹어가면 대부분 기저귀 차다 죽을 확률이 높아요. 잡아주는 힘이 약하니까 소변이 새버려.
그거 못 써.
요실금이라고 하죠. 요실금. 실금. 소변을 자꾸 재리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오줌을 못 참는 거예요. 왜? 이 괄약근이 약해져가지고 잡아주는 힘이 약하게 돼서. 나이를 먹어가면 또 잡아주는 힘이 장 및 장액이라고 돼 있죠. 이게 뭐냐면 자꾸 똥꼬에서 분비물이 있는 거예요. 이 항문이 잡아주는 힘이 약해져 버리니까 어때요? 자꾸 장내가 누수돼. 그래가지고 장에 있는 균이 장에서, 장내에서 활동해야 되는데 밖으로 나오겠지. 가려워. 똥꼬가 가렵다니까. 이거는 흉한 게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나이 먹어가면요 가려운 거예요.
어, 옷 먹어도, 옷, 옷 먹어도 그죠?
똥꼬가 가렵다가 <laughs> 똥꼬가 가렵다가 나중에 뭐냐면 피부가 가려워. 피부가 이제 건조하니까. 이게 땅구멍 하나하나도 잡아줘야 되는데 못 잡고 열려보니까 가려운 거예요. 가려워. 그러니까 어째 보기 싫어도 문제를 위해서 참으라고 등 그어줄 사람이 없으면 아쉬운 게. 이 말 했더니 아이고 요새는 마누라한테 이야기하면 속 터져버려. 여기가 가렵다 엉뚱한 가렵고 그게는 효자손이 장땡이다.
그래서
내가 알아서 그런 것이. 기화작용. 기화를 시켜야 돼. 영양으로 이렇게 우리가 작용하는 게 이제 현대의학에서는 기화라는 표현을 않겠죠. 기화. 뭐든지 기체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물질을 기처럼. 기화. 에? 어, 현대의학에서는 우리가 딱 들어가면 일단 당으로 바꾸죠. 글루코스로, 단당으로. 음. 글루코스로 바꿔서 영양으로 쓴다는 거예요. 근데 그 한의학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기화란 표현을 해요. 그러니 간단해요. 음식을 먹었으면 소화시켜서 흡수, 대사, 배설이요. 그러잖아요. 소화시켜서 흡수 잘 시키고 잘 쓰고 대사시켜서 돌려서 쓰고 나머지 찌꺼기는 배설시키고 이거예요. 이것만 잘하면 건강한 거예요. 음, 그거예요. 근데 좁은 의미에서는 뭐냐면은 이것을 돌리는 길을 상초, 중초, 하초 여기를 돌리는 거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몸통 안에 있는 걸. 이걸 체라 그래. 몸통은 체. 체에서 기운을 돌리는 걸 뭐라고 한다? 삼초가 그 기능한다. 상초, 중초, 하초. 이거를 삼초가 원활하게 돌아야 되는 걸 의미죠. 삼초가 돌려고 하는데 가장 장애가 된 게 뭐였더라? 이 중초가 탁 걸리면은 상하로 기운이 안 돌기 때문에 상초 심폐는 열을 발생시키는 장기예요. 예, 계속 쓰잖아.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열을 발생시켜. 움직이고 나면. 그 열이 아래로 내려가서 이 수기운에 찬기운을 따뜻하게 해서 증화시켜서 다시 돌리고 해야 되는데 이 기운이 못 돌아가요. 중초가 걸리면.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위에서는 열이 떠서 문제고 아래쪽에서는 내에서 문제. 아이고 나는 발이 시려워서 이거 여름에도 막 수면 양말을 신고 다녀야 돼요. 많아요, 여러분.
음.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럼 뭐다? 딱 보면 찍어서 말할 수 있어. 무엇이 그렇게 볶아질 일이 있어? 그러면 딱 맞아. 옛날에 그랬다니까. 요새는 그렇지 않네요. 막 아, 울고 난리요. 앞에 같이 상담하면 될 거 아니에요. 속이 오메 말도 못하고 오면 말하고 나니까 막 울어요. 나는 처음에 흐뭇했다니까. 내가 실력이 좋아서 이런 일이 날 뻔했다니까. 그건 뭐냐면 내가 기운 조절을 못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내가 보는 거예요. 지금은 그 꼴 절대 안 보지. 그 정도는 여우가 된 거죠, 저도. 그 뭐겠어요? 여가 내 생각이 마음이 억울함이 내가 탁 걸려가지고 중추에서 걸려. 중추에서 걸려. 그러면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사람 일상에서 우리 모습이에요. 우리 모습이 일부니까. 어떤 사람은 잘 웃고요. 남들이 보면 오버해서 웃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느껴져요. 저분은 웃는 게 즐거워서 웃는 게 아니라 오버구나. 훈련돼서 이걸 보고 뭐라고 해요? 우리가 감정노동이라고 얘기를 해요. 감정노동에 노출이 많이 된 사람들은. 감정노동을 왜 해요? 사회적인 약자이기 때문에. 특히 백화점에 근무한 사람들, 서비스에 종사한 사람들은 씨, 잘 나가고 집안 잘 만났으면 뭐는 서비스하고 있어. 내가 서비스 받는 입장이 되겠지. 그래서 그래요. 그럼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내가 웃고 싶지 않아도 웃어야 되고 남들한테. 그리고 훈련된 사람들은 어, 느낌이 달라. 웃는 모습. 진짜 즐거워서 웃는 모습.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감정 노동하는 사람들에게 남아있어요. 여기 남아있어요. 반드시. 삼초의 기간이 전에 유지하지 못해. 중초가 딱 가로막아갖고. 그래서 항상 어떤 사람은 심연다가 못돼요. 여기가 돌멩이를 하나 탁 가슴에다 더두고 다녀. 볼링공 하나 넣고 다닙니다. 기가 아주 미치는 거예요. 그런 사람도 훈련이 돼가지고 어때요? 남들한테 말해요, 못해요? 절대 안 해. 그걸 내, 그걸 내가 품고 있는 것을 내 자존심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내 자존심을 절대 내세가지 않습니다. 이래서 기의 문제, 생리기능을 간단히 살폈습니다. 오 분 쉬었다가 좀만 더 보고, 이렇게 너무 막 집중하면 머리 터집니다.
아.